네, 안녕하십니까. 키트스쿨입니다. 오늘은 가습기 만들기를 할 텐데요. 겨울철에 앞서서 겨울철 건조하죠? 시베리아 기단, 대륙성 기단 때문에 날씨는 건조한 게 특징입니다. 60% 정도의 습도가 인체에 좋다고 하는데 겨울철에는 더더욱 그 습도를 맞추기 위해서 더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습기를 이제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일단은 한번 준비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담을 수 있는 비닐팩이 있겠고요. 그리고 비닐팩에 뚜껑, 구멍이 뚫려 있어요. 위에 뚫려 있고 측면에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물을 빨아들이는 심지, 그리고 이 심지와 물을 더 이렇게 충분히 흡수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솜이 있겠고요. 그리고 이게 초음파 가습기인데요. 가습기는 뭐 증발식도 있고 초음파식도 있는데 이건 초음파식입니다. 음파를 초당 아주 빠르게 발생시켜서 진동을 일으킵니다. 이 진동판에 진동을 일으켜서 진동판의 미세한 구멍에서 이렇게 물 입자가 흩뿌려지게 되는 거죠. 이 진동판 면은 동그란 이렇게 하얀색 띠가 있는 부분이 있고 없는 부분이 있죠. 이걸 반드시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전선이나 전선을, 이 기판을 고정할 수 있는 이런 집게가 구성물이에요. 자, 일단 이런 그 투명한 비닐팩은 각자가 색칠을 해서 예쁘게 디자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혹은 이런 식으로, 그리고 혹은 뭐 이런 식으로도 각자가 자신의 개성에 맞게 디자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매직이나 유성펜으로 디자인을 하셔야 되겠죠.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수성은 이렇게 번져서 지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가 디자인을 하신 비닐팩에 이때 물을 담을 텐데요. 물을 담기 전에 일단 가장 중요한 진동판을 이 뚜껑에 끼우겠습니다. 진동판의 반대쪽 커넥터 부분을 뚜껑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측면 구멍에 이렇게 끼우시고요. 끼우시면 이렇게 진동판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동그란 띠 부분이 이렇게 구멍 뚫린 쪽으로 가게, 천정 뚫린 쪽으로 가게 이렇게 연결하셔야 되다가, 자, 그리고 만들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일단 물을 부어야 될 텐데요. 물은 지금 제가 한번 생수를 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생수를, 가습기에는 생수물보다 수돗물이 좋다고 합니다. 수돗물의 그 소독 성분이 세균의 번식을 막는다고 하네요.
어쨌거나 세균의 증식 우려가 되시는 분은 이 저렴한 비닐팩 하나만 더 사시면 되겠죠. <laughs> 상대적으로 가습기 통을 교체하는 그런 컨셉이죠. 자, 물이 담겨졌습니다. 이렇게 꼭 담겨진 물이 꼭 바닷속을 연상을 시키네요. 얘 같은 경우는 물 좀 더 가득 담아볼까요? 예, 그림 끝까지 가도록 담았습니다. 자, 이렇게 담고 이제 이런 물심지를 여기 끼우게 됩니다. 끼우면 길이가 절묘하게 거의 비슷하게 맞고요. 그리고 이 솜 뭉치를 입구 쪽에 이렇게 반드시 끼워 주셔야지 물이 이게 가습기 엎어졌을 때 막을 수 있고요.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고 이게 물을 분산시키기에도 더 구조가 좋습니다. 자, 손으로 일단 막으시고 이렇게 뒤집으십시오. 그러면 이제 솜이 이제 젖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젖기 시작하면 다시 세우시고요. 이 솜은 살짝 튀어나오도록, 아주 들어가면 안 됩니다. 진동판이 닿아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 아까 뚜껑에 낀 진동판을 잘 확인하시고 이 판만 보여야 됩니다. 하얀색 띠가 보이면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뚜껑을 닫습니다. 한 바퀴 정도만 닫으면 되고요. 꽉 닫지 마시고 진동판이 떨어야 되니까 살짝만 풀어 주십시오. 자, 이 상태에서 이 커넥터를 기판에다 끼우시고요. 방향에 맞춰서 그리시고, 얘는 전력을 마이크로 USB 단자 5V로 공급을 받고요. 기존에 주변에 핸드폰 충전 케이블이라든지 이런 걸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충전 케이블을 여기다 꽂으시면 바로 동작이 되겠죠. 꽂으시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 상태에서 얘는 본인이 고정하시고 싶은 위치에 이렇게 두시고 집게로 이 전선을 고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집게로 해서, 자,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하시면 되겠죠. 자, 한번 얘를 각도를 이동을 시켜서 한번 볼까요?
가습이 보이시나요? 가습이 되는 게 지금 주변에 없어서 하얀색이 아닌 좀 다른 색의 그런 판이 없네. 아, 잠시만요. 네, 코르크판이 있습니다. 코르크판으로 한번 가습이 되는 게 보이십니까? 이렇게 해서 책상 주변이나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구부리셔도 돼요. 자기 앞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가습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 되고 있죠. 가습기 만들기 키트였습니다.